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봄 되면 이제 접붙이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접붙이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자꾸 많은 질문을 하셔서 알려드릴까 해서 말씀드렸고요. 대목은 밑에서 이제 접을 붙일 때는 개복숭아라든지 자두, 뭐 좀 수세가 센 쪽의 나무를 하시면 됩니다. 복숭나무과, 복숭나무, 살구, 자두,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될까, 매실 이런 종류들은 다 같은 사촌이기 때문에 다 접이 됩니다. 거풀에다가 접을 붙였거든요. 이쪽에는 그냥 복숭나무에다가 개복숭이라든지 그냥 일반 복숭에다가 제가 접을 키워서 한 1년 내지 2년을 키워서 여기다가 이제 잘라서 접을 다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자두에 접 붙인 것도 있고 일반 복숭아에 접 붙인 것도 있습니다. 그 접을 붙일 때는 밑에서 올라오는 나무들 있죠. 예를 들면 밑에 올라왔던 이 주간부, 그러니까 접을 붙일 대목에 굵기하고 접을 붙일 그 접수하고의 굵기가 비슷하면 좋습니다. 비슷하면 좋고요. 접은 많이 제가 가르쳐 드렸잖아요. 여러 가지 접이 있습니다. 설접, 깍지접, 까기접, 여러 가지 접이 있습니다. 쐐기접 다 있지만은 기본적인 접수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밑에서 파릇파릇 하나씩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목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깊어도 안 됩니다. 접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요, 대목은 물이 올라왔을 때, 그 접수는 물 올라오기 전에 접을 해서 양쪽에 뭐 파라핀, 촛농으로 이렇게 송진이랑 같이 이렇게 끓여서 하는 게 제일 좋죠. 아니면 여기다가 뭐 실리콘을 박든지 최대한 수분을, 접수의 수분을 간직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고요. 눈들이 명확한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접수가 너무 얇아도 접붙이기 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은 안에 수분이 머금어야 될 그 저장 공간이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접을 붙이다 보면은 수분 마른병, 수분이 말라서 접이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페트병이라든지 비닐봉다리라든지 이걸 씌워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하는 방법, 2차적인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많이 어려울 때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은 수분이 증발이 안 되게끔 굵은 걸로, 그러니까 제 손 굵기만한 굵기로 이렇게 접을 붙이는데요. 수분 정말 많이 되는 부분을 우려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페트병을 이렇게 묶어서 한다거나 아니면은 비닐봉지를 이렇게 해서 꽃가를 씌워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접을 붙여봤는데 이렇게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저도 접을 잘 붙인다고 하지만 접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은 접이 좀 대목이 좀 굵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제 손마디보다는 조금 굵죠? 좀 얇은 것도 물론 됩니다만은, 제 손마디만한 것도 하면 됩니다만은, 눈이 명확한지 접수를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따라서 접을 붙이기가 굉장히 용이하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미리 미리 접을 하셔서 만약 나무가 마음에 안 드는 나무가 있으면은 이렇게 옮기시고 또 맞춰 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항상 준비하는 그런 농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접목법 잘 아시겠죠? 웬만하면 좀 굵은 나무로, 손마디보다 좀 굵은 나무로 하셔야 수분이 증발이 많지 않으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